28번 직육면체가 나오면서 대각선, 겉넓이, 모서리의 합, 부피 대표적인 문제입니다. A, B, C 들었죠. 모서리 길이 합이 30이다. A 더하기 B 더하기 C 레벨의 한 개 30이니까 얘는 8. 대각선 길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인데 걔가 루트 30이라고 줬기 때문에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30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겉넓이라는 것은 그럼 뭐냐? 겉넓이는 AB라고 하는 면과 BC라는 넓이, CA라는 넓이의 비례를 해라 이런 뜻인 거죠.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을 해버린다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 묶어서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됩니다. 따라서 64는 30 더하기 2 곱하기 뭐식인데 어차피 우리는 이거를 찾고자 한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34라고 답을 하면 되겠네요.